근데 아무도 저쪽은 안 가고 다 여기만 있네? 여기는 좀 더러워.
뭐야?
뭐야 이거? 나무인가?
무슨 톱밥 같이 이렇게 됐냐? 맞지?
어, 톱밥 같아. 저쪽에 들어갈 거지?
가보자.
그래. 여기서 신전 안 보이네?
근데?
저기 무섭게 까마귀 있어. 근데 까마귀인지 뭐 가마우지인지 모르겠다.
아무도 없고 좋네요.
해파리만 없었으면 좋겠다.
네, 한번 돌려서.
어. 아하 그렇구나. 아하 그렇구나. 이거 뭐 있어 지금? 뭐 샤샤샤샤샤샤 이랬다 이거. 왜?
아, 뭘 진짜 내가 돌렸네.
뱀 아니야?
어머.
뱀 약간 방울뱀 소리 같은 거 났다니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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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이고, 더워라.
뭘 한번 오리발에 묻히고 쉬다 돼. 아이 뜨거리, 아야야. 한번 들어가 볼까? 아하. 오리발을 신고 움직일 때는 뒤로 걷는 게 편합니다. 근데 자칫하면 납 자빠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어, 미끄러워. 아, 가슴에 물 쫙 묻히고 가보자.
실제로 뭐예요?
여기 소금이 좀 부족한 것 같아. 엄청 물속에 잘 들어가죠?
아, 내가 자기 위에 가고 있었거든. 그래서 이렇게 하면 내가 자기를 볼 수 있었거든. 그래서 이렇게 하면 딱 우리 둘 다 같이 볼 수 있어.
날 찍어준다고 그래서?
아니, 같이 하자고.
뭐를?
내가 이렇게 해서 셀카 이렇게 우리 이렇게 하면 내가 니, 니, 니.
아, 오케이. 뭐가 잘 안 되던데?
나도, 나도. 이게 반대로 내가 밑에서 이렇게 찍을게. 이제 나도 찍어줘.
이래 내가 밑으로 갈게. 아유, 코로나 비치로 가봅시다. 근데 여기 잠수가 더 쉽지 않아?
별로 안 깊어서 그런 것 같은데?
그런가?
응.
아, 난 내가 초고수 됐는 줄. 어, 여기 멋있는데. 여기 약간 동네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. 맞지? 와, 멋있다.
저 뒤에서부터 걸어와. 걸어와.
여긴가요?
아, 여기 보트들 다 오는 아주 hot place구만.
맞네. 다이빙 하는 데 없나? 다이빙이 지댄데. 와, 보트에서 놀면 재밌겠다. 여기가 아까 그거보다 훨씬 나은 것 같다. 와, 여기 완전 아지트인데? 이쪽 어딘가에 하면 될 것 같은데? 어, 여기도 사람 곳곳에 많다. 큰 돌? 어, 저 좋다. 여기 좋네. 근데 똥휴지가 있어. <laughs> 톱밥 천국이다. 톱밥 천국. 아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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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발 아파라. 아, 돌이 너무 아프다. 아유, 애들은 왜 뛰어다니냐? 아유, 아파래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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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니, 건강이 안 좋나? 아.
이게 수영장 같아, 수영장.
짚을 왜 깔아놨는지 알겠네. 아, 발이 안 아프네. 아유. 아, 돌 밟을 때 엄청 아픈데 밟고 다니니까 한 개도 안 아파요. 아, 왜 깔아놨는지 알겠네.
When I got back to the hotel, see that I burned so bad, like beet red, but the sunscreen did its job.
벌써 한 세 군데 옮겼지.
응.
나 다이빙 고수로서 여기 좀 깊은 거 다이빙 하는데 너무 낮아. 아우, 아파, 아파. 여기 싹 벗어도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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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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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